날씨 진짜 좋다.
아, 그럼 저걸 치면 안 돼. 이걸 치워야지.
엘리베이터 진짜 느려.
응. 이게 회 같은 데 맞잖아.
오늘은 상견례 하는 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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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스키 언니 잘하고 올게. 오늘은 상견례가 있는 날이라서 이렇게 입고 가보겠습니다. 스키 언니 잘하고 올게.
이따가.
저번에 그 니트 산 거 그거 입고 오지.
안 돼, 그거는 더 캐주얼해.
이제 끝난 거는 얘기하지 마세요.
좀 그렇잖아.
어떻게?
그러면 야, 유하수 뭐 이렇게
하수?
야, 화수야, 막 그렇게 하지 마라.
아, 안 되지. 우리 큰 사이, 큰 사이. 이래야지.
아, 뭐 어때? 괜찮아. 아니, 근데.
아, 선샤인.
이거 너무 너무 네.
401호예요, 402호예요?
아니, 이제 막 부모님한테
<laughs>
아니, 그래도 아니 우리가 결정하는데 예의상 그래도 드려야 돼.
그렇죠.
네, 예의상 되지.
에어컨도 다 식어가고 냉장고도 식어가고.
아,
근데 이 돈 이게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 건데 그래도 한 500은 드려야 되는 거지.
많이?
영상 찍고 있는데
또 나중에 유튜브에 업로드 하려고?
올려야지. 집 구하러 가는 거. 아, 여기가 남양이라고 하셨죠?
네, 남향이고요. 앞에 하나도 안 막혀 있고요. 정문 바로 앞이에요.
아, 여기 건조기가 또 있네. 아, 좋다.
그리고 오른쪽에 창고 따로 되어 있고요.
아, 음. 요런 거 에어컨은 다 포함 아니죠?
에어컨은 여기 살고 계신 분 거고요.
아,
그리고 이 장은 이 집은 있어요. 다른 집은 없는데 먼저 살던 분이 아예 장을 해놓으셔서 그대로 있을 거고 화장실 수리 싹 되어 있고요.
아,
짐은 기본적으로 나갈 거니까 내부 상태만 보세요.
네. 아,
여기 안방.
선생님 여기 융자금이나 그런 건 없는 거죠?
없어요.
아, 괜찮은데?
괜찮아요.
응.
아니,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근데 이제 미혼인데 이제 신혼 1월에 이제 결혼 예정이고요. 네. 네네네.
확실하게 나오는 게 월요일이나 화요일이라면 나와요. 그럼 그때까지는 제가 물건을 일단 잡아놔야 되니까.
이신 거 맞으세요?
네, 맞아요.
두 분 다 무주택 맞으시죠?
네.
저희가 그 대출 실행이, 그러니까 계약하시는 이사 날짜 기준으로 한 달 전부터 대출 접수가 가능해요.
아, 이 서울시 대출도 그런 거예요?
네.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12월 만약에 뭐 20일이 이사 예정이시다 하시면 저희가 11월 21일부터 접수 받을 수가 있어요.
아,
네.
아. 그럼 혹시 이거 서울시에서 하는 거 말고 하나은행 자체 전세 대출 있잖아요.
네.
그거 이율은 어느 정도 되는지 알 수 있어요?
저희가 지금 금리가 많이 올라가지고.
네.
왜냐면 이건 전등이
아, 갓이 없는데요?
갓은 있을 거야. 있는데 이분들이 다 빼놓은 거야.
아,
지금 보니까 갓을 다 빼놨어.
밝은 걸 좋아하시나?
갓을 일단은. 근데 LED 등도 이거 LED 하나 하면 사면 쓰시고 10만 원이면 되니까 뭐 그냥 싸게 <laughs> 오래 살 수 있으니까 그래도 하여튼.
예, 예. 진짜 좀 막 쓰긴 하셨다.
네, 남자들이라.
<laughs> 관리 하나도 안 돼 있네. 볕은 되게 잘 드네.
여기는 그래도 엘리베이터도 바꿨고.
아, 5단지 안 바꿨어요?
5단지도 빠르던데요?
그리고 이거 새로 교체하고 진짜 좀 새 거잖아요, 그죠?
어.
네, 여기가 더 문의가 많이 오긴 했어요. 더 빨리 빠져.
아, 그래요? 아,
네. 거의 나올 수 없었는데 이분이 고민하다 결정한 것 같아요.
아, 이제 나가시 언제예요? 이분 8일?
네, 자기 세입자 거기 자기 집 있는 대로 그래서 이미 만기는 지났는데.
벌써 되게 많네.
네.
응.
네. 방은 똑같다며 어차피.
구조는 똑같아.
화장실 똑같으니까. 주걱이가 같지. 이게 더 나아. 저기 엄청 지저분하던데. 그래야 8년 만개 끝나.
그렇지.
임기.
좋네.
여기가
여긴 베란다가 있어서 좋네요.
아, 거기도 베란다는 있었. 아, 저쪽, 아, 확장이야.
거의 확장돼 있었잖아.
아, 저쪽 끝에밖에 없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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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맞아. 살림하기는 베란다 있는 게 나아.
베란다 있는 게 낫긴 하지.
아,
그럼 그때 이상했었던 거, 그거 뭐지?
응.
그 유리창이랑 또 화장실에 그 환풍기도 막 소리가 이상했잖아요.
어떤, 응. 아, 그거는 불러서 할 거야, 다. 문자로 보냈어요.
그러니까 그거 확실하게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이제.
여기 계약한 거 같잖아.
좋은 데 사시네요.
여기 계약한 거 같잖아.
걱정인데 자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것 같아.
내가 계속 막 쪼았잖아, 계속.
계약 완료.
완료, 완료, 완료,
다시. 계약 완료. 붙어 있어. 계약 완료.
완료.
아니 붙여 있으라.
아, 완료,
계약 완료. 아, 딱 맞춰. 계약 완료.
완료,
아, 딱 못 맞추네. 계약 완료.
완료.
네.
브이로그 찍어서 올려야지.
아까 그거 승질내던 거 올려.
왜 안 돼. 나 그런 이미지 아니거든. 어?
여러분 속지 마세요.
아, 왜 이래?